안녕하세요. 모아 디아이와이입니다. 어, 저희 집 금붕어 어항이 달라졌어요. 좀 큰 걸로 바꿨는데 어, 여기 뚜껑이 있고요. 조명이 있어요. 조명빛이 밝아서 그런지 금붕어들이 어, 계속 이렇게 바닥에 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조명도 밝고 하니까 여기 부상수초를 올려주려고 당근마켓에서 사왔어요. 보여드릴게요. 네, 요렇게 사왔거든요. 요거는 이천 원에 샀어요. 어, 달팽이 없다고 했기 때문에 그냥 넣을 거고요. 일단 수돗물에 좀 담궜다가 어, 건져내서 넣을게요. 네, 수돗물에 이렇게 담아 놓았는데요. 어, 여기 그대로 건져서 어항에 넣어 줄게요. 어, 비누로 손 씻었으니까 손으로 넣겠습니다. 어, 귀여워요. 조명이 좋아서 잘 자랄 것 같아요. 요즘에는 어항 같은 거는 인터넷으로 사고 이렇게 생물들은 다 당근마켓에서 살 수 있으니까 수족관이 장사가 안 될 것 같아요. 이거 사가지고 오는 길에 수족관 하나가 문 닫은 거를 봤어요. <laughs> 먹인 줄 알고 금붕어가 막 무네요. 이렇게 손으로 이런 거 작업을 하는 것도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. 저는 매일 컴퓨터 작업을 하는데 중간중간 화초 가꾸고 물고기 보고 하는 게 어, 아주 힐링이 돼서 좋습니다. 부상수초들은 햇볕이 쨍쨍해야 돼요. 조명이 좋으니까 잘 자랄 겁니다. 예전에 조명 없는 어항에서 이런 거 키워보니까 다 죽어버리더라고요. 자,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조명하고 이렇게 이렇게 됐네요. 어, 그리고 수초 또 두 가지 더 다른 곳에서 사왔는데 요거는 천 원에 샀고요. 요거는 어, 삼각모스인데 이천 원에 샀어요. 일단 이 어항에 넣어줄게요. 삼각모스 이쁘네요. 어, 그리고 분양해 주신 분들이 어, 달팽이 없다고 했기 때문에 안심하고 그냥 넣을 겁니다.
예전에 이거 수돗물에 담궜다가 식초물에 검역하고 했는데, 어, 수초가 다 죽어버렸어요. 그래서 차라리 그냥 요렇게 물로 그냥 대충 헹궈서 넣고, 어, 거기 달팽이 없다고 했으니까요. 어, 이것도 천 원이면 진짜 좋죠. 뭐 두 뿌리네요. 한 뿌리인 줄 알았는데. 와, 여기 다듬기는 좀 많은데 일단 넣었다가 나중에 상황 봐가지고 옮길게요. 아 참, 여기 윌로모스 여기 있네요. 요거는 윌로모스, 길쭉길쭉하게 자라죠. 요거는 삼각모스. 많이 차이가 나죠. 삼각모스가 더 이쁜 것 같아요. 요거는 삼각모스. 요거는 일단 여기 넣었다가 나중에 다시 자리 잡아 줄게요. 요렇게 흙, 모래에 넣으면서 이렇게 돌이나 유목 가지고 이렇게 살짝 눌러주면 되는 거예요. 간단하죠? 햇볕, 빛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. 자, 지금 별로 이쁘게는 안 됐어요. 좀 지저분한데 나중에 봐가지고 옮기든지 할게요. 어, 이 어항은 제 딸이 하-, 키우는 거라서 아마 다시 집에 오면은 다시 모양 잡아 놓을 거예요. 삼각모스 싫다고 하면은 제 어항으로 데리고 갈 거예요. 구피 어항으로. 자리 둥둥 뜨네. <laughs> 나중에 좀 옮겨줘야겠어요. 요런 거를 이렇게 놓고 유목으로 눌러주는 거예요. 그러면 둥둥 안 떠다니고. 일단 나중에 다시 자리 잡을게요. 아, 부산수초 얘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프로그비트인가 그랬는데. 일단 너무 복잡하게 되기는 했는데 이렇게 유목이 있으면 이런 수초를 딱 눌러줄 수 있어서 좋죠. 자, 이제 금붕어들 먹이 좀 줄게요. 지금 부상수초 많이 들어와 가지고 먹이가 눈에 안 보이나 봐요.
어떻게 끼웠어? <laughs> 어제 먹이 봤어요. 이제 먹이 먹어요. 조명이 밝아가지고 금붕어들이 눈부시 한다면서 부상수초를 좀 사달라는 거예요. 오늘 토요일이고 해서 자전거 타고 가가지고 수초들을 사왔어요. 처음에는 부상수초만 사려고 검색을 했는데 또 이게 너무 예뻐 보여가지고 이거 천 원이면 대단한 거죠. 아, 예쁩니다. 조명 때문에 훨씬 예쁘게 보여요. 어항 자체가. 감사합니다.